아까 몇 번 뽑으셨죠?
3번이요.
3번은 어떤 건가요?
3번은 그 테슬라 맞히셨잖아요.
진짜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대학교 뷰티케어과 홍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천대학교 뷰티케어과 박소연입니다.
혹시 평소에 뉴스 자주 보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조금 재밌게 뉴스 시사상식 풀면서 맞추시면은 상품도 드리는 프로그램 하고 있거든요. 한번 도전해 보시겠어요?
네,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 바로 드릴게요. 요즘 부동산 시장이 매우 핫한데요. 집을 구매할 때 내가 가진 모든 자산을 총동원한다라는 의미에서 쓰이는 줄임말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예전부터 있던 거예요.
오, 저 배웠어요.
아, 배우셨어요?
학교에서. 네.
학교에서?
네.
학교에서 이런
교양 과목을 배워갖고.
음, 힌트 안
힌트 안 들으셔도 돼요?
네.
들으셔도 돼요. 이 친구는 모르시는 것 같은데? 두 분이서 상의하시면 안 돼요.
진짜요?
네, 상의하시면 안 돼요.
전 알아요.
하나, 둘, 셋 하면은 동시에 가야 되니까.
아, 둘 다 맞춰야 돼요?
둘 다 맞춰야 되는 거예요?
네. 아니, 아니.
아, 개인전을
이게 개인적으로.
네, 개인전으로 하시는 거예요.
하는.
그러면 힌트 드릴게요.
힌트 드릴게요. 좀 여성분들이 좀 노출이 있는 상의나 뭐 어떻게 옷을 입으셨을 때, 상의 옷을 입으셨을 때 이런 표현을 씁니다. 나 이거 했어.
아,
네, 한 가지 힌트를 더 드리면은 약간 소울, 소울.
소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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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포인트를 위해서 힘을 모으다. 두 글자입니다.
네. 하나, 둘, 셋.
부심?
영끌.
영끌.
영끌이요?
영끌.
네, 정답이 영끌
이거 정답이고,
영끌.
맞았습니다.
이거 오답 뭐였죠?
영끌.
뭐?
부심?
아, 부심.
<laughs> 최근 공인인증서를 폐기하고 내년부터 새롭게 시행하는 금융인증 서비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그동안에는 이제 매년 이제 갱신을 공인인증서를 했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불편하다 보니까 새로운 게 아니면은 뭐 검색 찬스 있으니까 한번 검색 한번 해보시겠어요? 검색 찬스 10초, 10초 드립니다. 네.
제가
핸드폰 키자마자 시작.
키자마자요. 자, 준비되셨으면 얘기하시고.
여기, 여기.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네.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시작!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같이 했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아닌데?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공인인증서가 바뀌었습니다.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내년에 새롭게 시행되는 공인인증서 이름이에요.
자, 7초, 8초.
안 돼, 안 돼.
맞네요.
9초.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그만.
어,
찾으셨습니까?
여긴 찾으신 것 같아.
네네네. 자, 그 정답 바로.
자, 하나, 둘, 셋.
공동인증서?
공동인증서.
공동인증서 정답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이 친구는 그럼 이미 요즘에 굉장히 핫한 해외 주식 중에 하나예요. 세계적인 전기자동차를 만드는 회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 대표의 이름은 일론머스크인데요. 이 사람은 실제 우리 영화 아이언맨의 어떤 모델이 됐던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이 만든 자동차 회사 이름입니다. 최근에 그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에서 유아인 씨가 타가지고 굉장히 좀 유명해졌었어요.
전화 찬스 주셔도 됩니다.
전화 찬스.
아,
받으시나요?
네, 여보세요?
예, 전화 안 받으시면 탈락입니다.
아니, 잠깐, 잠깐.
스피커폰으로 한번 해주시겠어요? 스피커폰으로.
네.
스피커폰으로 해도 될까요?
네.
네.
<laughs> 유명한 전기차 혹시 아시나요? 유아인도 탔었는데.
아, 테슬라요, 테슬라.
테슬라요?
아, 테슬라.
<laughs> 아, 테슬라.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는 테슬라가 맞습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예.
어떤 선생님이세요, 도대체?
오늘부터 저의 멘토가 되시는
어이가 없네.
문제 맞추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요. 여기서 한 개씩만 뽑아주세요. 이번 상품은 뭔가요?
아, 저희 후원사인데요. 레드 컨테이너에서 제공하는 여성용품과 그 다음에 제이링크에서 제공하는 향기와 보습이 가능한 혁신적인 손소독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몇 번 뽑으셨죠?
3번이요.
3번은 어떤 건가요?
3번은 그 테슬라 맞히셨잖아요.
진짜요?
그 전기 자동차 테슬라 하루 시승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무슨 학과세요?
저는 호텔 식조리과입니다.
저는 간호학과에 재학 중입니다.
서로 상의는 안 됩니다. 눈빛으로만 상의 가능해요. 아시겠죠? 최근 병역
기피 문제로 논란이 돼 한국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옛날 댄스 가수입니다. 이 사람의 한국 이름은 무엇일까요?
잠시만요.
네, 뭔가 생각은 나시는 것 같은데 셋, 둘, 하나, 정답은?
유승준.
아니, 같이 말씀을 하셔야죠. <laughs> 말씀을 같이 하셔야죠.
유승준.
유승준? 알고 계셨던 거죠?
네.
유승준 정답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요즘 부동산이 굉장히 핫한데요.
아파트가 빵이라면이라는 발언으로 국민들의 공분을 샀던 전 국토부 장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알겠죠?
알고 계세요? 두 분 다 알고 계세요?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응,
숫자를 딱 셀게요. 셋, 둘, 하나.
김현미.
네, 김현미 정답 맞습니다.
네,
네, 몇 번 뽑으셨죠?
저 2번이요.
이번 상품은 뭔가요?
커피 쿠폰과 레드 컨테이너에서 후원하는 여성용품입니다.
와, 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남학생의 상품은요?
네, 커피 쿠폰과 레드 컨테이너 후원 상품, 그 다음에 엠브리드의 순간 접착제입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아니, 지금 여성분은 이번에 커피 쿠폰 받으셨는데 누구랑 드시고 싶으세요?
아, 네. 저요?
네.
모르겠네.
남자친구 없으세요? <laughs> 남자분은 그럼 지금 받으신 이 후원사 상품 어떻게 쓰실 거예요?
일단은 네, 이거는
어떻게 쓰실 거예요?
네, 접착제는 저희 집 고양이 캣타워 만들 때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두 분 자기소개 한 번씩만 해주세요.
유아교육과 1학년 박수경입니다.
유아교육과 박지연입니다.
손 모양 굉장히 항공 승무원과 같아요.
아, 때문에 제가 나오고.
<laughs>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두 분은 평소에 혹시 뉴스 같은 거 많이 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래서 저희가 사실 대학생분들이 이렇게
시사상식 퀴즈 좀 풀면서 재밌게 풀고 잘 몰랐던 지식도 시사상식 알게 되면 좋을 것 같아서 몇 가지 세 가지 딱 문제를 준비해봤거든요.
맞추시면 저희가 상품도 드린다면 도전해 보시겠어요? 요즘 삶이 팍팍한 청년 세대를 일컬어서 삼포 세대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삼포는 청년이 취업, 연애, 그리고 이것을 포기했다는 의미.
여기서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이것은 미친 짓이다라는 영화 제목이 있어요.
연애, 취업.
뭘 포기했을까요? 청년들이.
결혼?
자, 이 친구분은 어디를 자꾸 이렇게 보시는지.
결혼 아니야?
<laughs> 셋, 둘, 하나.
결혼!
결혼?
결혼.
정답 맞습니다.
아, 정답 축하드립니다.
이 사람은
최근 문재인 대통령이 이만희 신천지 회장과 악수한 사진을 유튜브에서 내보냈는데 이 사진이 사실과 달라 명예훼손죄로 빵을 먹다가 경찰에 긴급 체포가 됐었습니다.
유명 유튜버이자 전직 국회의원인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는 언니 찬스 돼요?
아는 언니요?
네.
아는 언니 전화
<laughs>
됩니다, 됩니다.
찬스 가능합니다.
아, 너가 아는 언니 해봐.
그러면
빨리 전화해봐.
아니야, 너가 해봐.
아니야, 너가 빨리 해.
아니, 너가.
아, 빨리.
아, 너가 해봐. 언니. 잠시만 문제 한 번만 다시 알려주시면 될까요?
이 사람은 문재인 대통령이 이만희 신천지 회장과 악수한 사진을 유튜브에서 내보냈는데 이 사진이 사실과 달라서 명예훼손죄로 긴급 체포된 유명 유튜버이자 국회의원입니다.
언니 혹시 이 사람 이름 알아요? 강용석 변호사 맞나요, 언니?
하나, 둘, 셋.
강용석 변호사.
네, 정답 맞습니다.
언니 고마워요.
그 언니 누구예요?
그 언니 누구예요?
아, 저희 동네 언니예요.
동네 언니예요? 여기 계시는 분 아니시죠?
아, 아니죠.
아,
동네 언니 옆에 계신 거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자, 이제 두 문제를 맞춰서 상품 타셨는데요.
네.
지금 한 문제 더 맞춰서 상품을 좀 더 드릴게요.
묶고 더블로 가.
뉴욕에 있는 아파트와 남산의 주택을 구매해 풀소유라는 오명을 받고 있는 조계종 계파의 스님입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힌트 하나 드리자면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라는 굉장히 베스트셀러를 집필하신 스님이에요. 하나, 둘, 셋.
혜민스님.
정답 맞습니다. 하나씩 뽑으시죠.
저는 3번 하겠습니다.
<laughs> 전 1번이요.
여기는 1번.
아, 예, 문화상품권하고 저희가 여기 남아있는 선물 다 드리겠습니다.
두 분들 다 청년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청년들이 아까 전에 뭘 포기한다 그랬죠? 취업과 연애와 그렇죠.
결혼, 취업, 연애요.
결혼을 포기한다 그랬죠. 두 분은 결혼하실 거예요?
해야죠.
해야죠.
그러면은 미래 남편에게 한마디.
태어났니?
<laughs> 태어났니?
돈은 내가 벌 테니까 애는 네가 봐.
오. 그럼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 하나. 아까 전에 이제 풀소의 오명을 받고 있는 분이 혜민 스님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자산 100억 있는 스님 vs 빚 100억 있는 박서준.
돈이요.
100억 있는 스님?
아니 아까 뭐 돈은
근데 빚 100억이 너무 걸려요?
어차피 그러네. 그냥 해.
아, 그럼 저도 돈.
그럼 이제 혜민 스님에게 한마디.
네, 두 분 자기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재활스포츠과 박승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항공서비스과 육문희입니다.
평소에 뉴스 많이 보세요?
내 일할 줄 알았다.
제가 재밌게 시사상식 퀴즈도 풀 수 있고 맞추시면 상품도 드리는 프로그램 하고 있거든요. 한번 도전해 보시겠어요? 요즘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들썩이고 있는데요.
집을 구매할 때 내가 가진 모든 자산을 총동원한다라는 의미에서 쓰이는 이 줄임말은 뭘까요?
몰빵.
힌트를 드리자면 그 여성분들이 좀 약간 노출 있는 의상을 입었을 때 약간 이런 표현을 씁니다.
영혼 끌어모았다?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거의 다 나왔어요. 지금 다 나왔어요.
힌트.
두 글자, 두 글자.
두 글자예요, 두 글자.
줄임말.
하나, 둘, 셋.
연골?
<laughs> 하나, 둘, 셋.
영끌.
네, 정답. 야, 힘들게 한 문제 맞췄네.
세계적인 스마트폰 제조사는 미국의 애플, 그리고 한국에는 삼성, 그리고 중국에는 이 기업이 있는데요. 이 기업의 이름은 뭘까요?
세 글자?
맞습니다.
네, 세 글자 맞아요. 세 글자 맞아요. 하나, 둘, 셋.
샤오미.
정답은 화웨이였습니다.
못 맞췄지로.
자, 바로 갈게요. 마지막 문제.
공수처?
네, 공수처 맞습니다.
정답.
1번 하겠습니다.
1번.
3번 상품은 저기 문화상품권과 레드컨테이너의 여성용품, 그리고 1번 상품은 커피 쿠폰과 레드컨테이너의 그 후원사 제품과 엠브리드의 순간 접착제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워 벌써 12.